첫날 제가 액트 3까지 현재 밀었고요. 밀면서 느낀 점들, 오늘 후기 이런 거 다 정리해서 일단 알려드릴게요. 저는 무슨 빌드로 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이 빌드도 소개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는 아마존으로 스타팅을 했고요. 아마존 헌트리스죠. 헌트리스로 스타팅을 했고 아마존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픈 런 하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같은 것들 중에 하나 먼저 정리해드리자면, 제가 정규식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정규식은 요거 쓰고 있고요. 요건 상점에 아이템 구매하실 때 넣으시면 돼요. 공격시 피해나 뭐 번개 피해, 화염 피해 이런 것들이니까 뭐 이런 거 보고 그 하이라이트 되는 템을 좀 우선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후기인데요. 조나단이 웃고 있습니다. 이 형 의도대로 지금 액트가 기존 대비 이제 0.1.0 시즌 대비 2배에서 3배 정도 속도가 느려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더딘데 주요 빌드는 또 죄다 작살이 나 있어서 완전히 새로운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려요. 저도 처음에 석궁, 활, 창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석궁하다가도 활 해보고, 활하다가도 창 살짝 해보고, 창하다가도 창 바로 버리고 다시 석궁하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시간도 많이 썼지만 결국은 석궁을 골랐습니다. 현재는 대만족이에요. 석궁이 확실히 좋더라. 그 폐사 구간만 지나면 좋은데요. 이거 어땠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활 같은 경우는 폭소가 폭풍소환사 데미지가 진짜 반토막이 딱 났어요. 그래서 체감이 진짜 많이 나는데, 제가 많이 해봐서 인간 폭소 딜 미터기인데요. 템이 안 뜨잖아요. 폭소는 그냥 고생 고생 생고생이에요. 지옥문 예약입니다. 템이 안 뜬 폭소가 그 액트를 미는 게 그 예전에 템이 잘 뜬 폭소 그거보다는 더 어렵긴 한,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예전에 템이 안 뜬 폭소보다 지금 폭소가 그냥 심연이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템이 안 떠도 밀 수 있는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템이 안 뜬 폭소는 거의 심연이야. 템이 중간 이상 떴을 때가 예전에 템이 안 뜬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밀긴 밀 수 있겠죠. 시간이 겁나 오래 걸려요. 그래서 템이 안 뜨면 답이 없기 때문에 저는 폭소로 미는 거는 정말 비추. 그래도 나는 폭소를 밀겠다 하시면 폭풍소환사랑 얼어붙은 포화로 22렙까지만 딱 키운 다음에 22렙 때 가스로 넘어가세요. 그게 그나마 활로 미시는 분들께 추천입니다. 가스로 넘어가세요. 21렙 때. 요게 그나마 활의 추천이고, 그 다음에 창 같은 경우는 저는 6렙까지 딱 쓰다가 뺐습니다. 6렙까지. 6렙 전까지인데 익숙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익숙하지 않았고 처음에 이동기가 좋지도 않고, 창으로 하실 거면 처음에는 폭발하는 창이랑 돌개바람 같은 거 쓰다가 나중에는 번창이랑 그 찔러서 동결시키는 거 뭐 이런 걸로 굴리시면 된다고 하고, 실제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파가 딱 갈린 게 잘 미는 사람 못 미는 사람 이렇게 갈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할 줄 알면은 굴릴만 한 것 같아요, 창은. 근데 제가 안 해본 거라서 저는 과감하게 스킵했어요, 창을. 그래서 요거는 본인이 할 줄 알면 하시고 아니면 마는 건데 아마 처음이니까 대부분 하기 어려우실 거라 추천을 기본적으로 드리진 않습니다. 석궁 같은 경우는 특유의 답답함은 여전합니다. 정말 특유의 답답함이 있는데 이 답답함이 사라지는 게 액트 3부터인데 맨땅 폐사 구간이 딱 액트 2예요. 여기가 이제 폐사 구간인데 여기만 자만나 액트 2 여기만 딱 넘으면 액트 3부터는 템이 슬슬 갖춰지면서 예전 느낌이 납니다. 석궁 맛이 솔솔 나고 엔드게임까지 그대로 이어갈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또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중선발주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기 완전 선발주자는 이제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템을 구매하거나 애매한 구간을 극복하는 팁을 드리자면 액자에 뜨면요 바르지 마세요. 무조건 거래소 달려가시면 1, 2액에 아주 좋지 않아도 애매하지만 그 구간을 밀고 나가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 무기. 그냥 좋은 거 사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1, 2액짜리면은 그냥 그 구간을 미는데 전혀 문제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 무조건 사서 빨리 미세요. 내가 막힌다 싶으면은 1, 2액짜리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거를 바르지 마시고 무조건 구매하시고 또는 플랫이 잘 붙은 장갑, 링 같은 거 구매해서 빨리 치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1액짜리 올리면 아마도 팔리고요. 이거 안 팔려도 손해 아닙니다. 시간 끌리고 있는 게 손해예요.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 드릴게요. 대표적인 아이템 몇 개 보여드리자면 이제 석궁 빌드 하는 분들께는 추천하고 싶은 게 제가 이것저것 써봤는데 33렙째에 이 포격 석궁이 석궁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석궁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유탄 스킬이 하나 더 나가요. 그래서 결국은 얘도 가스 메커니즘이긴 한데 유탄을 던져놓고 폭발성 사격으로 이렇게 가스를 터트리면서 사냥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가스 유탄을 하나 더 쏘는 방향이 쓰는 게 있기 때문에 이 value가 되게 잘 뽑힙니다. 데미지 value가 되게 잘 뽑히고 33렙 때 이 석궁 하나 있으면은 미는데 지장이 없거든요. 당분간. 저도 이걸로 액트 계속 쭉쭉 잘 밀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빨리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구매한 건 아니고 뜬 거에다가 2액자 발라서 만들었는데 제가 이런 거 살 때는 한 3에서 5액자 정도 했어요. 이 정도 옵션이면. 앞으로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요거보다 옵션 좀 안 좋아도 1, 2액자짜리 사서 미셔도 큰 문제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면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빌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하고 있는 빌드. 이게 이제 첫날의 후기고요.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빌드는 석궁 빌드인데요. 처음에 어떻게 키웠냐? 처음에 1렙 때는요, 서리폭탄이랑 그냥 전염 배웠습니다. 그냥 창을 갖고 있으니까 폭발하는 창 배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국밥 홍보인 서리폭탄이랑 전염으로 액트 1 초반 구간에 열심히 밀었고, 역시 밀었고, 이제 석궁 스킬은 파편 탄환이랑 폭발 유탄으로 밀었어요. 처음에는 서폭 전염으로 밀다가 폭발 유탄이랑 파편 탄환이 갖춰진 시점부터는 이 폭발 유탄으로 거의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난사에 제가 해보니까 난사에 이 새로 생긴 40% 빨리 터지게 해주는 요게 좀 나은 것 같아요. 강유도 나쁘진 않은데 난사에 요거 박아서 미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 가스 유탄이 14렙이거든요. 14렙이 되면 가스 유탄을 배우는데 가스 유탄이랑 폭발 유탄을 같이 쓰면은 그 가스 메커니즘이 돼요. 가스 유탄 던져놓고 폭발 유탄을 터트리면 되거든요. 이게 신규 gem이에요. gem 이름이 이렇게 번역이 안 되어 있어요. 신규 gem이에요. 그래서 가스 유탄에다가 폭발 유탄을 얹어서 보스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지오노 백자까지 14렙 찍은 다음부터는 처음에는 이렇게 사냥하다가 가스 유탄에 폭발 유탄으로 사냥하고 보스는 평타로 잡았어요. 평타로. 평타가 낫더라고. 평타로. 진짜 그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첫 정신력gem은 재해전령 배웠습니다. 예. 패시브 노드는 힘을 계속 적당히 찍어주세요. 힘을 적당히만 찍어주세요. 석궁이 힘 베이스니까. 나중 되면 힘민 베이스를 착용하고. 그래서 민첩, 지능 같이 찍어주세요. 주셔야 해요. 패시브 노드. 이건 이제 아이템 착용. 갑옷, 장갑, 투구, 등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초반에는 그 회피 플러스 알파 베이스가 좋아요. 권장드립니다. 회피 애실, 회피 방어도 요런 거 권장드릴게요. 베이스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액트 2를 넘어오셨으면 이제 스킬gem이랑 패시브 노드를 이제 또 보여드릴 텐데, 일단 전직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직은 아마존으로 했고요. 첫 스킬은 요 가운데 있죠. 요 가운데 거 약점 노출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요게 제일 쓸만해요. 요거 아래 거는 처음에 효율이 너무 안 나와요. 정확도로 크리티컬 얻는 거. 그래서 요게 생각보다 쏠쏠해요. 몬스터 피통 바에 약점 노출이 표시가 돼가지고 데미지 넣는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찍으시면 되고, 어떤 식으로 사냥을 하냐면 평타 5월 얼불인데 폭발성 유탄 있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사냥했던 그 폭발 유탄 플러스 가스 유탄에서 이제 22렙이 되면 처음에는 이제 액트 사냥하던 방식으로 계속 사냥하시다가 22렙이 되면 폭발성 사격을 배웁니다. 폭발성 사격으로 밀고 가면 돼요. 그때부터는 폭발성 사격으로 그 폭발 유탄도 바로 터트릴 수 있고 가스 유탄도 바로 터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스 유탄 터트리면서 폭발성 사격으로 가스 폭발을 일으키면서 사냥을 하시면 굉장히 스무스하게 밀리기 시작하는데, 무기가 너무 구리면 당연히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기가 너무 구린 분들은 이때 그 열심히 아껴놨던 1, 2액자 같은 걸로 그냥 무난한 거, 너무 좋지 않아도 돼. 그냥 무난한 거 하나 사오셔가지고 템이 정말 없으신 분들은 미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렇게 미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전은 그리고 중간에 이제 요걸로만 힘들면 충격 파편도 섞어 쓰셔도 괜찮아요. 충격 파편이라고 이제 번개 뿌리는 스킬이 있는데 중간에 이 폭발성 사격 전 직전까지는 쓸만하니까 뭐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폐사 구간이에요. 여기가 요게 갇혀지는 것까지가 그냥 지옥이야. 여기가 좀 지옥이에요. 21렙 때 폭발성 사격이 바로 나오자마자 센 것도 아니에요. 그 템이 조금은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가 딱 폐사 구간이에요. 여기가 좀 지옥이긴 해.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때 열심히 잘 버텨내는 수밖에. 네. 버텨내시면 빛이 옵니다. 패시브 노드는 어떻게 찍었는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자, 액트 3 돼서부터는 이제 좀 굉장히 좀 빛이 내려오는데, 좋은 포격 석궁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33렙이 가까워졌을 때 구매하셔야 되고, 저는 요 정도 가격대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보다 좀 여유 있게 더 좋은 거 사셔도 되긴 하는데 DPS 한 170 넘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DPS 한 170 넘는 걸로 좋은 포격 석궁 구매하시면 되고, 폭발성 사격으로 1사격 1학살이 되기 시작하면은 가속이 붙기 시작합니다. 기본적인 콤보는 가스유탄 던지고 폭발 사격 쓰시는 거고, 여기다가는 뭐 원소 피해룬이나 철룬, 컬자까지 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조물 세뇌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둘 다 이거 해봤거든요. 한 사냥하면서 둘 다 생겨갖고 써봤는데 포격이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유탄 두 발 터지는 게 좋아서. 이때부터는 빙하 보이트가 생기는데 얘가 진짜 좋아요. 이것도 이제 22렙째 스킬이긴 한데 우리가 액트 2에서는 폭발성으로만 했는데 이제 슬슬 액트 3부터 빙하 보이트 세팅까지 갖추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폭발성 사격에 무속 난사 원시적인 병기 넣고, 빙하 보이트에는 이제 무속을 내리시면 되잖아요. 무속을 이제 내려서 이건 보스전 swap용으로 쓰셔도 되는데, 무속 세탄창 정도 또는 세탄창 효과 집중이나 빙하작용 이런 거 넣고 이제 쓰시면은 얘는 이제 매핑용이고, 얘는 수류탄 쓰면서 매핑용이고, 빙하작용은 보스전용인데 이거는 중형몹 이상이어야 좀 딜이 잘 들어가요. 빙하 보이트는 서리 방벽이 생기는 보이트고, 요거를 잘 써서 몬스터한테 서리 방벽이 터지게 바로 작동을 시킬 수 있으면, 쏠 수 있으면 방벽이 바로 터지면서 딜이 박혀요. 소서처럼. 그래서 제대로 조준해서 쓰면은 폭딜이 박힙니다. 폭딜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썼고, 나머지 보조gem은 요렇게 썼다는 거. 요렇게 썼다는 거. 이제 패시브 노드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헌트리스 스타트를 했잖아요. 헌트리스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 초록색은 이거 이 무기 슬롯 2번이라서 제가 이 방패 들었을 때 그냥 이속 좀 챙기고 싶어서 나눠서 찍은 거거든요. 요거는 그 추가 책으로 얻는 포인트인 스킬만 나눠 찍을 수 있는데, 요거를 할 줄 아는 분들은 나눠서 찍으시면 되고, 애매하신 분들은 안 찍어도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냥 흘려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노드들을 좀 타고 가면 좋겠지만 석궁 노드는 이쪽에 다 있어요. 좋은 석궁 노드는 여기 다 있기 때문에 바로 가는 게 좋아요. 바로 가는 게. 그래서 그냥 여기 그냥 다 버리고 뛰세요. 이렇게 쭉 뛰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왔을 때 일단 여기 중량 탄약이랑 신비한 신중한 조준을 먼저 먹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그 스탯만 먹으면서 게임을 하면은 딜이 너무 밀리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 일단 먹고, 일단 기본값을 챙겨놓고 요렇게 타고 내려와서 이거부터 찍으세요. 즉각적인 재장전. 우리가 여기서 데미지를 조금 챙겼잖아요. 그래서 석궁은 재장전이 답답하면 그냥 못하는 수준이거든요. 뭐 사람마다 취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긴 한데 저는 요거부터 찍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 찍으세요. 압도랑 여기 초대형 무기 같은 거 이런 거 찍어주면 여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하변산 노드거든요. 빽빽하죠? 여기 찍은 다음에 여기 찍은 시점부터 딱 여기 다 찍은 시점부터 석궁이 숨통이 딱 트여요. 진짜 기가 막히게 여기서부터 딱 트여. 숨통이 딱 트이셨으면은 그걸 기반으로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 있는 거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효집 찍어주시고, 효과 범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소이 정말 맛있고 연기 흡입도 정말 맛있고 여기 있는 거 다 맛있거든요. 여기 있는 거 딱 찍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찍고 있는 중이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고, 그 이후로는 저도 이제 찍어봐야 되기 때문에 찍어서 알게 되는 거 있으면 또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은 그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겠습니다. 보고 따라 찍으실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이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빙하 볼트 장전이 어떻게 나가는 화살이냐면 한번 이거를 내가 편집을 할 시간이 있으면 좋은데 보세요. 여기 대상 여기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딱 쏘면은 빙하 방벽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몬스터 뭐 미간에다 제대로 꽂으면 방벽이 아예 안 생기고 몬스터 방벽이 바로 터져요, 이게. 그래서 이 방벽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그래서 여기 보스전에 엄청 좋고, 실제로 제가 도리아니를 이걸로 그냥 어마어마하게 빨리 잡았거든요. 진짜. 이렇게 등치 큰 애들 상대로 굉장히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콤보도 한 번씩 보여드리면 수류탄 깔아놓고 폭발성 쏘면 수류탄 터져요. 이렇게 바로. 왜냐면은 폭발성 사격은 여기 설명 보시면 기폭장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수류탄을 즉각 터트려주는 화살이에요. 그래서 수류탄 같은 거 이렇게 깔아놓고 쏘면 바로 터져요. 수류탄 깔린 거 다. 이게 지속시간이 얼마 남았던지 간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혹시 몰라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기름 유탄도 섞었으면 좋은데, 기름 유탄 이거는 이제 화염 노출을 만들어주는 스킬이거든요. 화염 저항을 깎아요. 그래서 그 화염 데미지 넣을 때 중간중간 섞어주시면 됩니다.
형 가스 유탄 쓰고 창이 공속 빨라 보이는데 창 화염 스킬로는 안 터져.
창 화염 스킬로도 터질 것 같은데요. 네, 창 화염 스킬로도 터지겠죠. 화염이면 다 터질 듯. 네, 그렇습니다.